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우리가 자주 쓰는 표현 중에 이 말이 있죠. 몸무게가 삼 톤이 넘는 범고래가 관중들 앞에서 멋진 쇼를 펼쳐 보일 수 있는 건 이 고래가 조련사에 대한 이 긍정적인 태도와 이 바로 칭찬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고래 반응이라 불리는 범고래 훈련법은 좋은 인간관계를 위한 훈련법과 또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고래 반응이란 범고래가 쇼를 멋지게 해냈을 때 즉각적으로 칭찬하고 실수를 했을 때는 질책하는 대신에 관심을 다른 방향으로 유도하여 중간중간 계속 격려하는 것이 핵심이라 합니다. 어떤가요, 사장님들? 우리 사람 사이도 이렇게 작은 일이라도 칭찬해주고 실수하거나 잘못했을 때는 이렇게 질책하는 대신에 오히려 격려를 해준다면 힘이 나고 상대방에게 또 없던 호감도 생기지 않나요? 어, 그래서 제가 오늘 사장님들을 인싸로 만들어드릴 칭찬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방법은 에너지를 가득하게 칭찬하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은 좋은 기운이 가득한 사람, 즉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을 본능적으로 좋아합니다. 그것이 또 긍정적일 때는 더욱더 그러겠죠. 어, 오늘 제가 이 좀 예를 들기 위해서 좀 발연기를 할 거거든요. 조금 오글거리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친구를 만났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친구가 좀 예쁘게 이렇게 꾸미고 신경을 써서 나왔네요. 그러면 우리 좀 인사치레로 이렇게 얘기하죠. 어, 니 예쁘네. 오늘 뭐 좀 멋있게 하고 나왔네. 이렇게 뭐 칭찬이라고 하는 얘기지만 이게 그 상대방한테는 전혀 칭찬 있게 들리지 않죠. 영혼이 있어야 됩니다. 영혼이. 제가 좀 연기해 보겠습니다. 야, 니 오늘 왜 이렇게 예쁜데? 대박! 살 빠졌냐? 오늘 왜 이렇게 달라 보이지? 이렇게 좀 에너지가 가득하게 칭찬해 준다면 상대방이 기분이 엄청 좋겠죠. 어, 사람들은 이렇게 기분 좋은 에너지를 받고 싶어 합니다. 어, 두 번째 방법은 어, 좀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표현해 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상대방의 이름을 꼭 지칭해서 칭찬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뭐뭐 해서 뭐뭐 하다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표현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좀 전에 친구가 이렇게 예쁘게 멋있게 하고 나왔잖아요.
영희야, 니 오늘 왜 이렇게 예뻐? 대박! 오늘 옷도 신경 써서 입고 머리도 좀 이쁘게 손질해서 그런지 평소보다 더 이쁜 것 같다. 이렇게 좀 표현해 주신다면 상대방이 들었을 때 훨씬 더 기분이 좋겠죠. 어, 여기서 단순하게 이 외모의 칭찬도 있지만 상대가 노력한 부분을 칭찬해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옷도 신경 써서 입고 머리 손질도 한 노력에 대해서요. 그리고 외모 칭찬을 할 때는 좀 조심해야 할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어, 누구 닮았다, 뭐 연예인 누구 닮았다 이런 표현은 상대방이 들었을 때 그닥 좋은 칭찬이 아니거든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케이스를 하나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상대방의 외모가 누가 봐도 아주 딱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라고 했을 때는 어, 눈에 띄는 외모를 칭찬하기보다는 상대가 가지고 있는 사실에 기반해서 어, 가지고 있는 장점들 중에 제일 먼저 보이는 첫 번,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정도로 나에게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걸 칭찬해주면 됩니다. 이건 예를 들어 제가 소개팅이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저는 소개팅을 할 수 없으니까. <laughs> 자, 어, 소개팅에 나왔는데 이렇게 잘생긴 남자분이 계세요. 그러면 외모를 칭찬하기보다는 어, 이렇게 입은 자켓이 좀 멋있다. 그러면 어, 지금 입으신 자켓의 이 단추 색깔이 좀 굉장히 독특하고 예쁜데요. 이런 식으로 좀 다른 칭찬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또 그 사람의 분위기나 이런 느낌을 칭찬해주면 좋습니다. 단순하게 어, 눈이 예쁘시네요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어, 눈동자 색깔이 좀 오묘하고 매력적이시네요. 눈빛이 뭔가 좀 분위기 있으세요. 어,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어, 이런 칭찬은 상대방이 좀 흔하게 들어본 적도 없을 테고 또 잠시만요. 어. 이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네, 세 번째로 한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 감사에 기반한 칭찬하기입니다. 어, 칭찬은 자칫하면 이게 평가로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여기에 감사한 느낌을 넣으면 상대방이 이 노력한 부분에 집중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진정성이 생기고 평가한다는 느낌이 빠지게 됩니다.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예를 들어서 직장 선배에게 칭찬을 할 때 뭐 선배가 일을 잘 해냈거나 그럴 때 어, 보통 어, 능력자이십니다. 일을 잘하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감사에 기반한 칭찬을 하는 겁니다. 어, 선배님 덕에 이렇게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게 배려해 주시고 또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는 덕분에 저도 열심히 일하게 됩니다. 이렇게 직접적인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없어도 감사한 마음이 저희가 느껴지죠.
또 이런 감사의 칭찬은, 칭찬은 가까운 사이에서도 좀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친구가 있어요. 어, 그럼 우리는 보통 어, 내 얘기 잘 들어줘서 고마워 이렇게 말을 하죠. 하지만 여기서 감사의 느낌을 좀 넣어서 어, 네가 항상 내 말을 잘 들어주고 그래서 내가 힘이 나고 든든하고 많이 의지가 된다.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표현해 주신다면 그 사람의 노력에 대한 감사를 전한다면 상대방이 훨씬 더 내가 좀 특별한 사람처럼 느껴지겠죠. 어, 우리가 보통 감사를 표현할 때는 그 상대방의 태도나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어, 평가가 아닌 진심에서 우러난 칭찬의 기술, 감사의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번째 칭찬 기술은 관계 칭찬입니다. 관계 칭찬 조금 생소하지 않나요? 어, 이번 관계 칭찬은 좀 한국인들을 위한 칭찬의 기술로 관계를 살펴서 칭찬하는 기술입니다. 어, 칭찬에도 관계를 고려해서 칭찬한다면 상대방이 더욱더 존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한국 사람의 자아는 나는 누구의 부모, 누구의 남편, 누구의 와이프, 누구의 자식 이런 관계 자아가 있기 때문에 칭찬을 할 때도 또 칭찬을 받을 때도 이런 관계를 존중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것도 예를 한번 들어봐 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직장 상사가 어, 이렇게 부하 직원이 일을 잘했어요. 그럼 부하 직원을 칭찬한답시고 아, 요즘 젊은 사람들 같지 않게 일을 잘하네? 이렇게 얘기한다면 이게 과연 듣는 사람 입장에서 칭찬처럼 들릴까요? 어, 그 사람만 칭찬하고 그 사람 주위의 관계는 무시하는 느낌입니다. 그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어떨까요? 어, 요즘 젊은 사람들이 일을 잘한다는데 똑부러지게 그게 바로 김새벽 대리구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어떤가요? 비슷한 것 같지만 좀 완전 다르지 않나요? 어떤 말을 듣는 순간 이 사람이 우리 세대를 이해해 주는구나, 존중해 주는구나 하면서 또 그 사람을 한 사람과의 또 이렇게 좋은 얘기를 해주면 또 다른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지게 되겠죠. 또 반대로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에게는 어, 뭐 부장님 연류는 역시 무시, 무시 못하네요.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어, 부장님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면에서 지혜가 있으시, 있으시다는데 바로 부장님이 그런 분이시네요. 어, 제가 많이 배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말한다면 이분도 내가 늙었다고 나를 이 젊은 사람이 꼰대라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 나이 든 세대의 장점을 보면서 우리를 이해해 주는구나 하면서 또 그 후배와 또 좋은 관계를 맺어, 맺, 맺고 싶어지겠죠.
한국인의 칭찬, 그 사람과의 소중한 관계도 같이 존중해주는 칭찬이야말로 정말 인싸로 만드는 완성된 칭찬이 되겠습니다. 어, 그럼 왜 한국인은 이 특히 관계 문화에 독특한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어, 여기 위에 원숭이가 있고 밑에 곰 바나나가 있죠. 위에 있는 원숭이랑 밑에 있는 곰 바나나 중 하나를 원숭이랑 엮어주셔야 됩니다. 어떻게 엮어줘야 할까요? 첫 번째는 원숭이랑 곰이랑, 두 번째는 원숭이랑 바나나랑. 벌써 근데 확 땡기는 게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그림을 보면 대개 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거의 원숭이와 바나나를 이렇게 엮어줍니다. 어떤가요, 사장님들은? 어떤 게 더 관계가 있다고 느껴지시나요? 모두 다 원숭이하고 바나나 맞나요? 어, 그런데 이 재밌는 그림을 봤을 때, 어, 한국 사람을 제외한 외국 사람들, 한국 사람이 아닌 외국 사람들은 원숭이하고 곰을 엮습니다. 어, 왜냐하면 동물, 원숭이 동물, 곰 동물이고 그렇게 같은 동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엮는 거죠. 그런데 유독 우리 한국인들만 원숭이와 바나나의 이 모종의 관계가 있다고 느낀다, 느낍니다. 이렇듯 한국 사람들은 유독 관계주의 문화가 강합니다. 어, relationship이라고도 하죠. 어, 관계 문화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사업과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죠, 사실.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작은 관계 형성부터 시작되거나 아니면 이미 형성된 관계와 신뢰가 있는 사이가 있죠. 이런 관계 속에서 어떻게 보면 사소하지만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는 이 기분 좋은 칭찬이야말로 엄청난 변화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요즘은 우리가 관계 맺기가 좀 쉽다면 쉬울 수도 있고요. 어렵다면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쉽다는 건, 어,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우린 전 세계 누구와도 쉽게 관계를 맺을 수 있고요. 또 어렵다는 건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만나기 힘들어서 관계를 맺기 힘들 수도 있겠죠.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관계 맺을 공간이 항상 이십사 시간 내 손 안에 마련되어 있죠. 바로 단톡방이죠. 어, 예전처럼 자주 만날 순 없어도 관계 맺기가 조금 힘들어졌지만 이 단톡방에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적절하게 한번 써보시면 어떨까요? 어, 이곳에 누군가가 글 사진을 올릴 때 답변으로 이모티콘 하나 이렇게 올려주기보다는 조금 더 따뜻하고 세심하게 답변해 준다면 어떨까요? 뭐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 내가 그렇게 먼저 해준다면 다음번에 내가 글을 올렸을 때 또 그런 따뜻한 답변이 되돌아오지 않을까요? 사람은 누구나 관심을 받으면 좋아합니다.
어, 따뜻한 말 한마디가 관계를 창조한다. 이렇게 따뜻한 관심이 생겨 관계를 형성하고 좋은 분위기 속에서 좋은 문화가 만들어진다면 새로 합류하게 될 누군가도 이곳에서 자연스럽게 좋은 관계가 형성될 겁니다. 그것이 바로 관계 마케팅 사업입니다. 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신뢰가 있고 좋은 관계를 맺고 있으면 이런 디지털 세상, 앞으로는 왜 인공지능이 꼭 지배한다는 세상에서 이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이 관계 마케팅 사업이 아주 매력적이고 가치 있고 어마어마한 자산이 될 수 있는 사업이 될 것입니다.